이거 내가 뗄 수 없을 것 같은데? 이거 혹시 화장 지워줄 것 같은데?
떼졌어? 오빠 푹신푹신한 매트리스 좋아해? 딱딱한 매트리스 좋아해?
저는 조금 푹신한 거 좋아해요.
완전 푹신한 거?
아니, 그 너무 푹신한 것도 그렇고 살짝 덜 푹신한 거.
어. 아, 나는 겉에는 딱딱한데 안에는 푹신한 걸 좋아해.
이유가?
약간 근데 그게 괜찮아. 내가 허리가 안 좋거든? 허리에 좋아. 한번 누워, 오빠.
그러니까 알았어. 내가 누울 테니까 이렇게 내가 거의 떨어져서 나오잖아.
뭐지, 화분이 왜 이렇게.
<laughs>
아니, 이 화분이 이게 괜찮나? 심장이 왜 이렇게 많이 뛰어? 이런 느낌이 있고.
그런다고 나 이 집에 안 와요?
응. 서운해.
왜요?
왜 안 와? 가끔 뭐 우리가, 어?
제가 여기를 오면 좀 이상한 거잖아요.
아, 왜 이상해?
근데 눈에 이게 뭐야?
동료. 못 따져봐봐.
아니 이게 뭐야?
뭔데?
어? 이거 내가 뗄 수 없을 것 같은데? 이거 혹시 화장 지워줄 것 같은데?
떼졌어?
근데 살짝 저거 했다. 됐어요?
괜찮아?
아 근데 살짝 묻긴 묻었어.
나 이뻐? 심장이 왜 이렇게 많이 뛰어?
진짜로 집을 비교해보면 우리 집이 여기에 있는 식기의 한 3배가 있어.
어. 어. <gasps> 오빠 요리하는 거 좋아해?
아, 저는 이제 뭐 해먹는 거, 뭐 고기 같은 거 이렇게 해먹고 스테이크 같은 거 이게 해먹는 거 너무 좋아. 혼자서라도 딱 그렇게 먹으면 너무 좋으니까. 다음에 한번 해드릴게요.
정말?
진짜 여기 와가지고 한번 제가 스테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.
어.
거기다 와인. 아까.
아까 이거 착 적셔.
그렇지.
바로 한 잔 먹고 우리들이 바로. 오빠가 자꾸 피하니까 더 놀리고 싶고 더 내가 가지고 싶은 거야.
내가 피하는 게 아니라 너무 가깝게.
오빠가 자꾸 피하니까 내가
아, 너 지금 방금도 진짜 자칫하면 이게 다 안다니까.
안다! 알지, 내가.
이게 진짜 자칫하다가 다 진짜 이거 조심해야 돼, 진짜.
그럼 미국식 인사하는 거지 뭐.
미국식 인사로 인사까지만.
오케이.
오케이.
심장이 왜 이렇게 많이 뛰어?
꽃은 이은지, 그 옆에 혜준이가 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무섭지 않게 집에서 또 지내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내가 느끼는 건 이 상황이 너무 멜랑콜리하다고 하죠. 이게 상황이 지금 주는 그게 있어.
맞아, 맞아.
상황이 이상하게 사람을 만들고 감정을 만드는 거야 지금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심장이 왜 이렇게 많이 뛰어?
여기 일자가 있을 거예요.
내가 찾아줄게, 오빠. 일자가 어떻게 생긴 거야?
여기 일자.
아, 일자가 이거구나.
그렇지.
이거야?
좋아요. 근데 살짝 작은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.
나 잘했어?
잘했어요.
쌈쌈.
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. 구독,
좋아요.
알람 설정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알람 설정.
알람 설정. 우하!